Can do, can eat whatever we want. Can do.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말하는 영상을 찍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어우씨! 저는 cossoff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프로듀서 겸 힙합 R&B 싱어고요.
도시 피해 현실도 피해. Esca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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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cape.
이번에 삼성생명의 제안으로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이제 곧 2019년 연말이 다가오죠. 보통 사람들은 이제 연말에 친구들을 만난다거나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여행을 가거나 할 텐데, 저는 보통 연말에 막 사람들을 만나기보다는 그냥 집에서 음악 작업을 하면서 힐링을 하는 편이에요. 작년 크리스마스에는 당일치기로 곡 작업을 해서 영상을 올리기도 했었고요.
제발 전화하지 마 좀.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연말에 힐링을 하는 방식인 음악 작업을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 조금 재밌는 소재를 넣어보려고 연말에 사용될 법한 물건이나 연말에 들리는 소리들을 직접 녹음해서 곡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우선 녹음을 하기 위해서는 이 친구를 켜줘야 됩니다. 자, 원래는 패딩을 써야 되는데 패딩이 아직은 입을 날씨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기 좀 꺼내기 힘들게 포장이 되어 있답니다. 까다롭답니다. 그래서 그냥 두꺼운 아우터로 대체하도록 하죠. 제가 자주 입는 요 갈색 아우터인데 나오나? 요렇게 생긴 구제 느낌이 나는 갈색 아우터예요. 요런 느낌이고 안에 겨울에 입을 정도로 따뜻해요. 안에 이렇게 솜털까지 달려있답니다. 이 정도면 겨울옷이랍니다. 여기서 낼 수 있는 소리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지퍼 소리입니다. 이 친구를 살짝 체인 느낌 나는 소리, 요것도 쓸만할 것 같고, 이 자켓 소리, 우선 녹음을 한번 해봅시다. 먼저 이거 소리, 패딩 끝! 자, 여기 장갑이 있답니다. 이 장갑으로 무슨 소리를 낼 수 있냐. 오케이, 끝! 다음. 자, 그리고 얼죽아라고 겨울의 필수품이죠. 끝. 다음. 이 겨울철은 면역력이 떨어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연말에 비타민 다음. 하던 중에 속보입니다. 모기를 발견해서 지금 연말 영상을 찍고 있는데 모기가 아직 있단 말이야? 아니, <clears throat> 저거를 어찌한담. 자, 연말의 필수품 홈킷. 자, 한번 사용하고 됐다. 녹음하자. 됐어. 뿌리고 난 뒤에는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킵시다. 이제 정말 더 이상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기 때문에 우선 요거 갖다가 가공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소리, 아우터 소리였죠. 장갑 소리였고, 다음, 예, 아니, 편집을 해봅시다. 자, 짜자잔, 소리가 완성됐답니다. 자, 어우씨. 이렇게 소리들을 완성했고, 얘네들을 이제 건반에 심습니다. 건반을 치면 먼저 피아노부터. 피아노는 대충 코드를 생각했어요. 여기다가 조금 특이한 느낌의 소리로. 자, 이 정도 됐고, 여기서 대충 드럼을 한번 찍어볼 건데, 자, 드럼을 여기까지 찍었고, 여기다가 찾아보니까 캐롤 벨 소리가 있더라고요. 자, 이런 기본적인 리듬에다가 아까 녹음한 거를 얹어볼게요. 요런 느낌. 이렇게 녹음이 됐어요. 자, 이걸 기본으로 여기다가 대충 멜로디를 한번 써볼 거예요. 저는 보통 그냥 부르면서 씁니다.
I've been loving so fine, yeah. Never no mind, yeah. I got no mind, yeah. Home, do, do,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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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do.
이런 느낌으로 곡이 나올 것 같고, 저는 이제 좀 더 정리를 해서 뮤직비디오까지 완성을 해서 음악과 함께 묻혀보겠습니다.
나는 이게 first time, yeah. 누군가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가 어색해. 난 떨리는데 어때? 널 그냥 내게 농담식 끌어올려 볼 테니까 너도 좀 말해줘. Welcome to my home. Can do.
Can eat whatever we want. Can do. Come to my home. Can do. Can eat whatever we want. Can do. Come to my home. 어디야 거기 앞인데 우리 자주 갔던 카페 저기 나도 봤어. 거기 잠깐 있어봐. 내가 갈게. 점심은 먹고 왔어. 난 아침도 안 먹었어. 오늘 와줘서 고마워. 나는 이런 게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되지만 널 위해 깨끗이 청소해놨어. 저기 위가 우리 집. 나는 이게 first time, yeah. 누군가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가 어색해. 난 떨리는데 어때? 널 그냥 내게 농담식 끌어올려 볼 테니까 너도 좀 말해줘. Welcome to my home. Can do. Can eat whatever we want. Can do. Come to my home. Can do. Can eat whatever we want. Can do. Come to my home. 뭐든 다 시켜 다 먹자. 뭐든 안 좋아 다 너가 골라. 뭐든 다 시켜 난 너가 말하려면 Could you welcome to my home.